설정 기능 중 가장 핵심이 되는 도피 기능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피 기능에는 5가지의 색상 도피 기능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NO1 보강 도피 기능입니다. 샘플 모델링으로 컬러-1 샘플 DGKY를 이용하여 작업해 보겠습니다. 설정 탭에서 가공 패턴의 정삭 기능에서 도피 기능에 대한 색상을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NO1 보강 도피의 색상은 RGB 값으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PowerMill에서 모델링의 RGB 색상을 알아내기 위해서는 면의 속성을 읽어오면 면의 색상을 알 수 있습니다. 도피면의 색상과 실제 면의 색상을 일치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 모든 작업은 전극 모델링을 할 때 미리 정의해 놓으면 색상을 일일이 맞추지 않고 바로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모델링을 넣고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모델링을 선택하거나 또는 drag and drop으로 모델링을 넣고 작업 진행을 시작합니다. 작업 DB는 body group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작업이 완료가 되었다면 실제 NO1 보강 도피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졌는지 보겠습니다. 보강 도피의 색상은 초록 색상입니다. 상단의 형상부 밑에 초록색의 모델링은 상단의 형상부를 보강해주는 기능이므로 실제로 전체 황삭을 제외하고는 다른 toolpath는 도피면의 색상이 있는 부위는 toolpath가 제외되어야 더 효율적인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된 toolpath를 하나씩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의 색상을 NO1 보강도피 색상만 남기고 다른 색상의 설정 체크는 모두 끄도록 하고 다시 한번 toolpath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황삭은 전체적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황잔삭에서는 NO1 보강도피 부분은 toolpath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윗면 중삭에서도 NO1 보강도피 부분은 toolpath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 다섯 번째 황잔삭에서도 NO1 보강도피 부분은 toolpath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섯 번째 메인 전체 정삭에서도 NO1 보강도피 부분은 toolpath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NO1 보강도피 면이 있는 부분은 toolpath가 모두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toolpath가 나온다면 효율적인 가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필요없는 toolpath가 나와서 편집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없앨 수 있습니다. NO1 보강 도피에서는 황잔삭 및 중삭, toolpath를 안 나오게도 할 수 있고 나오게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체크 버튼만을 선택함으로써 손쉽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NO1 보강 도피 기능을 활용하여 필요없는 toolpath가 나오는 것을 방지하고 효율적이고 생산적인 toolpath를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